Good.
어, 오늘 진짜 못한다.
괜찮아, 금요일날 존나 잘했잖아. 와! 김식! 김식!
어제도 진짜 잘했어.
너? 어디, 어디 대기야?
어제 페이스.
게스트?
아, 나는 근데 그냥 교류전 게스트인 줄 알았는데 또 자체전이더라고.
Go! Good! Good!
아, 그래?
일부러 멀리 갔다 왔다.
어, 어, 좋다, 기영이!
야, 들어가지 마라, 새신랑!
그 소아리에 농구하는 데가 있었는데 안
조심해라!
어, 어.
갔거든요. 거기 말고 일부러 교류전 게스트로 가고 싶어서
던져! 신훈아, 됐다! 아씨, 볼 주기 좋은데, 씨.
까비. 야, 술 오늘 운동에 집중을 했어야지.
멀디 먼 인천까지 그냥 내가 잘하고 싶은 마음이 있죠.
어.
어제 하고 술 먹었어, 안 먹었어?
먹었지.
진짜 한 병 다 먹었어. 진짜 조금 먹지 않았어.
평소 봐서 먹었네.
이게 운동을 해서 체력을 높인 다음에 다시 술을 먹어서 체력을 깎아. <laughs> 그러니까 체력이 안 느는 거야.
차라리 운동, 운동 안 하고 안 먹는 게 나아.
그 맞아. 그게 훨씬 더 체력이 올라가. 오, 기영. 어우.
까비, 까비, 까비.
괜찮아, 못 넣을 것 같았어.
그래, 못 넣을 것 같았어.
진짜 어제까지 괜찮은데.
아, 까비.
나 오늘 진짜 아, 감각이 너무 좋아가지고.
나이스. 어우.
아이고.
아, 너는 금요일이 최고였어.
진짜 어제 너무 좋았어.
딱, 딱 일, 이 경기까지만. 삼 경기까지 거의 정신 냈고.
어제 진짜 좋았는데.
우리 일 경기 봤을 땐 존나 잘했어.
존나 잘했어. 나이스.
아.
우리 팀에 유일하게 빠른 사람.
앞선 중에서.
아니다, 아니다.
우리 팀 앞선 중에 유일하게 빠르고.
존나 쉬었는데도 제일 빠르. <laughs> 어, 기영이가 사십오 도까지 가야 돼.
이래서 사람은 술을 좋아하면 안 된다니까.
기영이 술 안 먹지.
쟤도 술을 거의 안 먹어요.
아, 나 저기 술 안 먹었으면 더 잘 뛰었다.
Wow. Good 패스다.
아유, 형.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그거예요.
네, 수, 수비가 안 되네.
나도 술 안 먹었으면 지금 팔십 킬로그램예요.
형, 그게를 저도 탄수화물 안 좋아했으면
그래, 그러니까. 그렇다고.
아이, 올라와, 경준아!
나이스!
오! 오! 오!
나이스!
오, 씨.
경준 나이스!
뭐, 설마?
아, 안 들어가. 와, 씨, 안 들어가야 되겠다, 씨. 아이씨.
아, 또, 또 이렇게 필요성을 느끼게 해주면 안 되는데.
쉬었는데 제일 잘해.
아씨.
기영, 기영이 없이 해야 되는데.
아, 삼 잘 들어가네. 아, 이제 지금 두 개 하나야, 두 개 하나. 올! 신혼이도 보여줘야지. 아이!
까비, 까비, 까비!
에우.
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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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섭!
운동하는 아저씨들이 몸도 더 좋고 뱃살도 더 없고.
관리하니까 운동을 하는 거야. 다 살아남은 사람들이잖아.
내가 봤을 때는 더 이상 찔 게, 찔 수가 없는 거 아닐까?
그러니까 아니 안 쪘기 때문에 지금도 하는 거야.
그동안 많이 먹어서. 아, 그래? 아, 몸이 안 쪄서?
찐 사람은 못하지.
어.
그러기 때문에 안 다쳤고요.
아, 모든 부상의 원인은 살이다.
그치.
아, 그래, 그래?
그러니까 그 하중이 있으면 뭐 크게 다칠 거니까. 어지간하면.
아, 잘 들었다.
오픈이다, 씨.
좋아.
아, 짧어.
나는 남 흰색은 좀 별로인 것 같았는데 그래도 나름 또 모델이 경준이니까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
어, 경준이가 좀 잘 어울려, 옷이. 예쁘, 잘생겨서 그런가 봐. 어. 솔직히, 솔직히 아, 이쁘지 않는데 경준이가 좀 어울리는 것 같아.
어깨도 딱 어깨도 약간 넓게 해가지고.
어, 어깨도 넓고, 어. 저 일할 때 슈,
아, 나이스 스크린.
슈트 입고 하나? 오, 좋다. 키가 좋다. 저, 저, 넣어줘야지.
까비 까비 까비.
아, 아, 경준이 kick out nice!
경준 잘했다.
좋다, help 좋다.
컷! 아이고, 아깝다. 키 좀 컸으면은.
제업 제업이 점프 안 하기로 했는데 제업 점프 없이 점프 없이.
오. 어, 동점이구나. 어, 막, 어, 지고 있는 게 아니네. Good, good.
제업 스크린 저렇게 귀엽게 하네. 뭔가 비비아이킴 같지 않아요?
경, 경준이 일할 때 정장 입고 하나?
비비아이킴. 약간 그런 느낌 류를 입지 않을까요?
와, 겁나 개좋, 개좋, 개멋있겠다.
저 근데 옷도
한번 한번 돈 내고 보러 가요.
아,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나는 그런, 그런 거를, 그 돈을 한 번 써본 적 없어서 너무 아까워.
왜냐면 옷도, 옷도 잘 입을 거야. 아, 나이스.
차라리 그거 할 거면은 농구화를 하나 사고 말지.
아, 그니까 한 번 가면 그렇게 생각하니까 진짜 그 정도
맞아, 맞지? 몰라, 얼마인지 몰라서.
비싸지 비싸지.
아, 대대인데 일종이라 더 비싸.
아, 지금 일종이야? 아, 김식!
쟤네는 합법이잖아.
어, 그래서 더 비싸.
합법이야?
더 비싸.
아, 진짜?
노래방 등록하고 도입으로 그런 데가 아니라 아예 유흥주점.
어. 어. 아, 합법으로 하는 거야? 그럼, 어, 그럼 세금도 많이 낼 텐데.
그쵸. 그러니까 비싸지.
어, 어.
할 거면 그게 낫지. 그렇게 해야지.
쟤도 근데 월급 아니야, 쟤도? 어? 월급 받고 하는 거지.
알겠지.
제가 하는, 제가 하는 거야?
건 by 건? 건 by 건?
몰라요?
음, 그냥 궁금하게. 아, 누가 한 명 갔다 오, 오면 안 돼? 한번 궁금하니까.
아, 어제, 어제 가면서 막 얘기했는데 제가 실장이라던데?
회비로 지원해 주는 거예요?
아이씨, 안 되지, 그거는. 각출. 가자 그러면 가는 사람 있을까? <laughs> 그게 궁금하다.
남자 남자 보러요?
<laughs> 아니, 아니. 경준이한테 가면 경준이가 좀 그래도 예쁜 애로.
제업이 있잖아, 제업이.
아, 제업이.
제업이 그런 거 좋아해.
잘 된대, 되게 잘 된대.
부평이니까. 어, 노다지잖아.
제업이 그런 거 좋아해.
아, 제업이 그런 거 좋아해.
아, 그런 거 좋아하는 게 너무 웃기다.
너도 알고 있어? 좋아하는 거 알고 있어.
<laughs> 모른대.
못 들은 척해.
동생은 모르는 거야.
근데 알고 있어요. 같이 놀다가도 다 알아.
또 들어가? 아, 짧다.
까비 까비! 수비하자 수비! 사실 저 집 보내고 가요.
아, 진짜?
아, 좀 잘하시다.
아.
와.
와, 쟤 레이업을 붙이고 잘 올른다.
아까, 아까는 진짜 안 움직이지.
음. 그러니까, 어.
저분 아까도 뛴 사람이잖아요.
<laughs> 아, 집 보내요. 집 보내요 가요. 너무 웃기다, 야. 아, 피씨방까지 딱 하고, 나 딱 곱게 스텝. 아.
어, 그치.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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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엔드 파는 거 너무 좋아.
순간이 너무 빠르다.
확실히 그 배운 크로스오버는 좀 달라.
어, 엔드 파는 거 저 너무 좋은 것 같아.
그 중심 딱 하면서 멋있게 들어가.
트래블, 트래블로 안 보여.
멋있게 들어가는 그게 있어.
아이고.
어우.
아, 그래.
밀렸나?
응.
아이고.
그러게. 안 밀렸어.
안 밀리지 않았어요?
불이 그 컨택 별로 없었어.
어깨로 넘어졌네.
부딪혔나?
어? 오십 초 남았구나. 점차 많이 안 나는구나. 어, 이게 어.
삼 점. 내가 일 경기에 너무 힘싸움을 많이 했더니 몸의 밸런스가 깨진 것 같아.
아, 시끄러워. 다 핑계야. 어우, 파울. 어. 아, 어깨를 주
다음 팀, 다음 팀 파울!
어깨를 주사를 맞아야 되나 봐. 주사 맞으면 좀 괜찮냐? 어깨 맞 주사 맞으면?
그 일, 일시적인 거 아니야, 그거?
아, 그래? 아, 씨, 어깨 너무 아파. 오!
뭐?
오! <laughs> 경진이가 살렸다.
잠깐만, 기영이랑 경준이랑 동갑인가?
몰라?
아, 경준이가 한 살 어리다.
아, 그래?
맞아, 경주 한 살. 아, 좀 대결이구나.
우리도 좀 젊네.
이십 대가 꽤 있네?
이기영 이십 대,
경준이 끝.
경준이 이십 대, 재현이 이십 대,
대욱이 이십 대.
너는 너는?
저 삼십일.
아, 씨. 아, 먹히지 말까 먹, 먹히지 먹히지 말까 먹혔다.
삼 초, 이.